안녕하세요. 이쁘다육입니다. 오늘은 실내에서 집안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원종 도감마리아인데요. 큰 대품이었는데 작년에는 자구를 많이 내줘서 많이들 가져가시기도 하셨죠. 올해도 역시 그렇기는 했어요. 그런데 너무 잎장이 많이 물러서 잘라보니까 밑에가 까맣게 파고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에서 커팅을 했습니다. 그러고 이렇게 보니까 약간 옷자란 듯 하고 이 아이라도 안전하게 지켜야 되겠다 해서 이 아이를 위에서 이렇게 또 커팅을 해봤습니다. 이 아이는 뿌리를 내려서 다시 건강하게 키우면 되겠는데 이 아이가 걱정이죠. 위에서 자구도 나와야 되고 밑에서 뿌리도 나와야 되고 한참 힘들 것 같아요. 자구도 너무 어린아이를 이렇게 무름병이 오는 바람에 다 제가 떼었답니다. 이 아이가 과연 살 수 있을까요? 제가 볼 때는 조금 안쓰러워서 따뜻한 실내에다가 이렇게 질석에다가 꼽아놨는데요. 이 아이가 정말 잘 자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다이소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가 가격 1,000원이죠. 깔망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추천해 보고요. 우리가 빳빳한 깔망 가지고 조금 힘들 때가 있죠. 화분에 따라서 아니면 풀분에 따라서 풀분에도 구멍이 너무 클 경우에 좀 깔아줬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를 잘라서 깔아주면 아주 구실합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추천드립니다. 1,000원이면 대박 싸죠. 다이소 가면 엄청 싸가지고 자꾸 사게 되지 않나요? 저는 막 쓸데없는 것도 막 자꾸 집어오게 돼요. 너무 싸가지고. 여러분 이렇게 커피 한잔 하시고요. 좋은 하루 시작하세요. 이쁘다육이었습니다.